서순선 의장님도 방금 도착이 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 강진 희망의 로켓 발사를 위해서 함께해 주고 계시는 강진원 군수님, 그리고 서순선 의장님, 차영수 도의원님, 김중 도의원님과 정중섭 부의장님, 그리고 우리 청소년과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큰 박수를 먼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제 이 로켓을 쏘아 올림으로써 저력이 있고 매력이 있고 실력이 있는 강진, 서강진 시대의 재도약을 위해서 꿈을 꾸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념 촬영을 갖겠습니다. 앞쪽을 향해 환한 미소를 머금어 주시기 바랍니다. 5, 4, 3, 2, 1, 발사! 로켓이 발사됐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53회 강진 군민의 날 기념식이 제1실내체육관에서 진행이 될 예정이오니 함께하신 국민 여러분, 내빈 여러분께서는 김중 전라남도의회 의원님, 정중섭 강진군의회 부의장을 비롯한 내빈께서 입장하십니다. 큰 박수로 모든 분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함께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호남 축제추진위원장님을 무대 위로 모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진군 축제추진위원장 이호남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53회 강진 군민의 날을 국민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이 뜻깊은 날에 국민 여러분을 함께 모시고 화합과 다짐의 한마당을 개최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원래 생일날은 케이크도 준비하고 촛불도 켜놓고 또 소원도 빌고 하는데요. 비록 케이크와 촛불은 없지만 여기 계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강진을 밝히는 촛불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앞에서 저의 작은 소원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경북 성주에서 시집을 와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시집 한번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살고 있는 강진을 다른 곳에서는 너무너무 부러워합니다. 그래서 저의 소원은 우리 강진이 지금처럼 항상, 아니 지금보다 더 멋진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강진은 많은 사람들이 찾고 싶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 두 번째 소원은 우리 강진에 더 많은 자원들이 여기저기서 반짝반짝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강진은 정말로 정 많고 따뜻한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 세 번째 소원은 우리 국민 모두가 지금보다 더 화합하고 사랑하며 정을 나누는 곳, 그래서 국민의 마음이 가장 행복한 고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국민 생일날 여기 모여있는 우리 모두가 저와 같은 소망을 갖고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마음을 모으고 힘을 모으는 대화합의 큰 울림이 이곳으로부터 강진 전체로 멀리 멀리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모두 다 담아서 제가 개막 선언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53회 강진의 군민의 날 기념 및 국민화합 한마당 행사의 개막을 선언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선수단과 피킨 요원들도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부금 1,100만 원을 기탁해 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크게 박수 보내주시고 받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자, 전체 일부 사진 촬영이 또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박병준 회장님은 옆쪽에 잠시 준비를 해주십시오. 계속해서 김대원 수석 부회장님께서 고향사랑 기부금 1,000만 원을 기탁해 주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임영우 상임부회장님께서 고향사랑 기부금 1,000만 원을 기탁해 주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향사랑 기부금 기탁해주신 우리 세 분 군수님과 함께 기념 촬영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체적으로 위쪽으로 네, 이 정도 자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 제광 강진군 향우회 박병준 회장님, 김대원 수석부회장님, 임영우 상임부회장님과 그리고 모든 우리 제광 향우분들께 여러분 감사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매력 있는 강진 알리기, 함께하는 강진 만들기 앞장서온 우리 국민들은 강진이 가진 가장 큰 힘입니다. 다시 서강진 시대, 각종 SOC 확충은 매력 있는 강진 발전을 가속화하여 공순천 서강진의 옛 명성을 되찾게 할 것입니다. 다시 서강진 시대로의 힘찬 출발, 매력, 실력, 저력을 동력으로 강진이 또다시 날아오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비전 선포를 위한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하나, 둘, 셋! 반겨주십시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매력, 실력, 저력의 강진이 이제 더 높이 멀리 솟아오릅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강진의 제도야. 지금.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고 오겠습니다. 계속해서 군민헌장 낭독이 있겠습니다. 군민헌장 낭독은 강진군 축제추진위원회 박종재 부위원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박종재 부위원장님을 무대 위로 모십니다. 국민 여러분, 큰 박수로 부위원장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위원장 박종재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53회 강진 군민의 날을 맞이하여 축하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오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강진 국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국민들의 다짐인 강진 군민헌장을 제가 대신해서 대표로 낭독하겠습니다. 국민헌장. 우리 고장 강진군은 예로부터 인심 좋고 좋은 살기 좋은 곳은 이름이 높은 곳입니다. 덩벚꽃 피는 남쪽 땅 탐진강이 젖줄기처럼 들판을 적시고 흐르기에 기름지고 오곡과 백과가 풍요로운 이 고을을 더욱 아름답게 가꾸고 다듬어서 보다 잘 사는 낙원을 이룩하여 자자손손 행복을 누리도록 하는데 그 길잡이로 삼고자 여기 헌장을 마련하였습니다. 첫째, 우리는 협동정신으로 굳게 단결하고 내 고장 발전을 위하여 힘과 지혜를 모읍시다. 둘째, 우리는 법과 질서를 지키고 서로 도와 명랑한 사회를 이룩합시다. 셋째, 우리는 아름다운 자연과 훌륭한 향토 문화유산을 발굴 보존시키고 알뜰히 가꾸어 나갑시다. 넷째, 우리는 어른을 공경하고 잘 모시며 미품과 양속을 지켜나갑시다. 다섯째, 우리는 어린이들이 올바르게 자라도록 온갖 정성을 기울입시다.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강진군 축제추진위원회 박종재 부위원장으로부터 군민헌장 낭독이 있었습니다. 강진, 힘찬 강진, 도약하는 강진 건설에 온 힘을 다하고 계신 여러분 너무나 좋아하시는 강진원 군수님 모시고 기념의 말씀을 청해 듣겠습니다. 함께하신 국민 여러분, 무대 위로 등단하시는 군수님을 위해 큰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오늘은 53회 군민의 날입니다. 예, 어제 저녁에 뉴스를 보고 저희들이 이제 기상 뉴스를 보고 큰 행사를 놔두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12시부터 비가 온다고 그래서 이렇게 밖에 또 텐트를 쳐야 되고 준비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실내로 일단 했습니다. 실내로 했지만 마음은 항상 실내에서 한 것처럼 똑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만큼은 행복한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준비를 하신 분들이 수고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공무원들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발전협의회, 그 다음에 청년회, 그 다음에 새마을 부녀회, 생활 개선회, 또 우리 차를 했던 새마을 문고, 그 다음에 의복재간의 실버텐스, 고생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성전 풍물패, 그 다음에 우리 어린이들 다산 아동센터, 그 다음에 또 오늘 어린이들이 초등학교에서 많이 왔습니다. 옴천, 성전, 여러 초등학교에서 우리 교장 선생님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또 우리 고향을 사랑해서 우리 박병준 회장님께서 고향사랑 기부금을 해주시고, 사실 요새 기업도 어려운데 이렇게 큰 기부금을 해주신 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김대원 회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또 희망 나눔도 같이 해주시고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잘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임영우 우리 부회장님 고향사랑 또 1,000만 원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박정현 우리 명예회원님께서 또 희망 나눔 2천만 원을 해주셨는데 우리 시골 어르신들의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서순선 의장님을 비롯해서 많이 오셨고, 우리 기관단체장 우리 김태영 경찰서장님 비롯한 기관단체님 오시고, 그 다음에 우리 사회단체장 황호영 우리 노인회장을 비롯해서 많은 사회단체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조이술 재경 향후회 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박병준 또 우리 회장님, 재경 향후회, 그 다음에 재광 향후회들, 그 다음에 다른 향후회들 다 오셔서 정말 향우님들과 같이 자리를 해주신 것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진은 이제 9월 달부터 철도가 개설이 됩니다. 9월 달에 이제 부산까지 개설이 되고, 내년 또 9월 달에는 광주에서 강진까지 고속도로가 개통이 됩니다. 그러면 예전에 강진의 새로운 시대, 서강진 시대가 활짝 열어가고, 그것을 대비해서 강진이 새롭게 도약하는 강진이 되도록 군수와 그다음에 공무원과 우리 도의원, 군의원들이 힘을 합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행복한 강진이 되는데 더 노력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우리 선수들은 우승보다는 안전하고 사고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서로 승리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군민의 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회 서순선 의장님 모시고 축하의 말씀을 청해 듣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무대 위로 등단하시는 의장님을 위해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진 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군의 의장 서순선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하늘은 높고 푸르며 초록은 더욱 짙어져 생명의 향연이 가득한 5월의 시작과 함께 강진 군민 모두가 하나가 되는 제53회 강진 군민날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물심양면으로 준비해 주신 강진원 군수님과 이호남 축제추진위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가운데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기관사회 단체장님과 저와 함께 열심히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동료 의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은 강진을 일궈내신 선배님 국민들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경의를 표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지역을 지켜주신 모든 국민들의 땀과 열정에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전합니다. 국민날은 우리 모두가 강진이라는 이름 아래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 서로의 노고를 격려하고 화합과 단결의 힘을 되새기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일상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국민 모두가 웃고 즐기고 함께 어울리며 강진 국민으로서의 자긍심과 기쁨을 함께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 군의회에서도 국민의 중심이라는 초심을 잊지 않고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발맞추어 보다 나은 강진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국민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가장 가까이에서 귀 기울이며 섬기고 책임의 자세로 의정활동에 혼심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강진의 자랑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강진은 언제나 희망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우리 강진군이 국민 모두 힘으로 더 높이 비상하기를 바라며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강진군의회 서순선 의장님의 축하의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경향 각지에서 함께해 주신 향우님을 대표해서 재경향우회 조희술 회장님 모시고 축하의 말씀을 청해 듣겠습니다. 오늘 군민을 맞이해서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우리 고향에 방문을 하셔서 우리 군내에 계시는 선후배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져주고 계시는 분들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조희술 재경향우 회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존경하는 강진 군민 여러분, 그리고 귀한 걸음을 해주신 네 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경 강진군 향우회 회장 조희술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제53회 강진 군민의 날을 맞아 고향 강진의 숨쉬는 역사와 찬란한 미래를 축하하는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깊은 감격을 느낍니다. 먼저 바쁘신 중에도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강진원 군수님, 서순선 의장님, 도의회 의원님을 비롯한 모든 기관단체장님들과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강진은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고려 청자의 고향이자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문화유산을 자랑하는 남도 답사 1번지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애민정신과 영랑 김윤식 시인의 서정적인 감성이 깃든 이 땅에서 우리는 긍지와 자부심을 느낍니다. 하지만 오늘 국민의 날 우리는 강진이 마주한 현실적인 어려움 또한 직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구 감소와 지역경제 활성화는 우리 모두가 함께 풀어나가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젊은 세대의 유출은 우리 고향의 미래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이며 지역 경제의 활력을 되찾기 위한 노력 또한 시급한 현상입니다. 재경 강진 향우회 및 각 지역 향우회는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강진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국민의 날 행사가 강진 군민 모두 화합과 단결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모두 노력과 열정으로 강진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재경양후의 조희술 회장님의 축하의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강진 국민들의
아름다운 자연과 전통이 살아 숨쉬는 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보험 종합 2 그리고 성전이 종합 1위로 오늘 열심히 했습니다. 어디 사는 누구십니까? 사봉리 7년 사봉대 사신 분이십니다. 최고급 1,000만원 상당의 65인치 스마트 TV 실력. 야!
하나 둘 화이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